아는 사람만 알고 하는 사람만 하는 수익을 만드는 혜택을 얻을 수 있게 준비했습니다. 2026년 글로벌셀러 창업연구에서 진행하는 첫 번째 오프라인 컨퍼런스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소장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올해에 여러분께 가장 첫 번째로 공개할 오프라인 컨퍼런스 주제는 바로 서울 아파트 입주권 카르텔입니다. 카르텔 아시죠? 아는 사람만 알고 하는 사람만 하는 그런 내부 정보를 이용해서 수익을 만드는 혜택을 얻을 수 있게 준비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 투자에 관심이 많으시거나 이미 하고 계시죠? 여러분은 어떤 부동산 투자를 하고 계십니까? 아파트, 빌라, 상가, 오피스텔, 건물, 지식산업센터, 토지, 경매, 다양한 방법으로 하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그 중에 모든 분들의 로망은 거주 목적이든 투자 목적이든 서울에 똘똘한 아파트 한 채만 있으면 너무 좋겠다는 분들이 많지만 현실적으로는 대출 규제, 그리고 어디에 살지, 그리고 너무 고가에 사는 건 아닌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모르는 고위공무원, 국회의원들은 아는 사람들끼리 내부 정보를 얻어서 그 누구보다 개발의 가능성 있는 지역을 미리 싸게 사놓고 이후에 현금 보상이나 아파트 입주권을 가져가는 그런 카르텔이 하고 있는 방법을 저희가 알게 되었습니다. 이번 컨퍼런스에 오시면 서울의 아파트 입주권을 가장 저가로 매입할 수 있는 노하우와 정보를 드리면서
드리면 서울의 재개발이 되려고 하는 지역에 가장 저렴하게 토지를 매입해서 현금보상이나 아파트 입주권을 받을 수 있는
핵심 비법, 노하우, 물건을 여러분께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검증했고 10년 이상 하고 있는 전문 회사와 함께 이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리지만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공개하는 건 처음이고 녹화본 공개하지 않습니다. 오프라인 컨퍼런스에 오신 분들께만 기회를 드리도록 할 테니 부동산 재테크에 관심 있는 분들은 꼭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